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의 문제는 행정절차법 문제입니다. 행정절차법. 자, 절차법과 관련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행정절차법에서 여러분 조금 조심할 것들 중심으로 문제를 구성했거든요. 볼게요. 여기에 청문이죠. 자, 갑니다. 여러분들 청문은 어떨 때 어떨 때 실시하라고 돼 있냐면 어떨 때입니까? 첫 번째가 법령에 규정이 있을 때입니다. 법에서 야, 이거 할 때 청문을 열어야 되라고 써 있으면 청문 열어야 되는 거죠. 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청문이 필요하다고 행정청이 필요성 인정할 때입니다. 야, 이건 청문이 필요한 것 같아, 이럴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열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첫 번째가 인허가를 뭐 할 때? 취소할 때. 그러니까 행정청이 어떤 사람한테 인가나 허가를 해줬는데 그걸 취소해버릴 때는 이거는 청문을 열어야 됩니다. 두 번째가 신분이나 자격을 박탈시킬 때. 신분이나 자격 박탈시킬 때. 그 다음에 법인, 조합 있죠? 조합을 설립했다가 이걸 취소시켜버릴 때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는 신청해야 연다. 신청 필요 없다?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으면 그냥 열어야 돼요. 됐습니까? 그냥 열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인허가 등을 뭐 하는 경우? 취소하는 경우는 개별 법령상 청문을 하라고 근거가 없어. 이거 없어. 없어도 이런 경우는 당사자에게 신청 있는 경우 연다? 신청 필요 없어요. 신청 없어도 그냥 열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1번 기억 잘못됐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해당 처분의 영향이 광범위해서 널리 의견을 수렴할 필요가 있다고 행정청이 인정하면 이거는 청문이 아니고, 자, 이건 우리 채용시험에 나왔던 거죠. 뭘 연다고요? 공청회를 엽니다. 공청회. 자, 여러분 공청회는 첫 번째가 행정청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그러니까 이걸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그러니까 처분의 영향이 광범위해서 널리 의견을 수렴할 필요가 있다고 행정청의 필요성 인정하면 일단 여는 거고요. 또 공청회도 법에 나와 있으면 엽니다. 일단 여기는 청문이 아니고 공청회 사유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지금 행정청이 처분을 하면서 이제 청문을 열어요. 청문을 여는데 청문은 원래 공개를 안 하거든요. 비공개인데 청문을 당사자가 공개 좀 합시다라고 신청을 해요. 신청하거나 청문 주재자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청문은 공개를 할 수 있답니다. 해야 된다가 아니에요. 할 수 있다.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자, 이건 많이 아시죠? 행정청이 청문을 열어요. 열면 청문회 처분에 상대방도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상대방한테 몇 월 며칠 날 청문이 열리니까 넌 나와, 이렇게 출석 통지하겠죠. 출석 통지는 청문이 열리기 며칠 전까지 알려주라고요? 10일 전까지입니다. 그래서 시작되는 날부터 10일 전까지 당사자들한테 청문 열리는 거 알려줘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 보세요. 행정청이 A한테 처분을 할 때, 행정청이 A한테 처분을 할 때, 이 A는 이게 불이익 처분을 할 때 A라는 사람의 의견을 듣는 제도가 아시죠? 뭐뭐 있습니까? 첫 번째가 이 사람한테 의견 제출 기회를 주는 거고요. 두 번째가 아까 봤던 뭘 연다고요? 청문을 여는 거고, 세 번째가 뭘 엽니까? 공청회를 열죠. 이런 걸 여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청문이나 공청회를 열면 A라는 사람은 청문이나 공청회에 나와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연다면 굳이 의견 제출 기회를 또 주지 않아도 돼. 근데 이걸 안 연다면은 이걸 줘야 되거든요. 이런 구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한테 이걸 안 여니까 이 사람한테 의견 제출 기회를 줬습니다. 주면 그 사람은 이제 이 처분 전에 관할 행정청한테 서면이나 말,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의견 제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서면으로 제출할 수도 있고 말로도 할 수 있고 정보통신망 있죠? 메일 같은 걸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고 맞는 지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사람한테 의견 제출 기회를 줬고도 줬는데 얘가 이제 이 사람이 의견 제출했죠. 근데 행정청이 보니까 이 사람이 제출한 의견이 아주 타당해. 타당해요. 그럼 그때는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하면 반영을 뭐한다? 해야 됩니다. 할 수 있다고 아니고 해줘야 돼요. 상당한 이유가 있으니까. 됐죠? 자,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자, A가요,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행정청이 이 사람한테, 잘못 저지른 사람한테 불이익 처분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이 A한테 야, 너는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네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지? 그러니까 우리가 너한테 불이익 처분 하려고 그래. 이렇게 불이익 처분 하기 전에 무슨 통지한다고요? 사전 통지라는 걸 먼저 하게 돼 있습니다. 바로 때리면 안 되고 네가 이런 잘못해서 우리가 너한테 이런 걸 때리려고 한다. 이렇게 사전 통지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전 통지는 무슨 처분할 때만 사전 통지한다고요? 불이익 처분할 때만. 그럼 여러분 이 A한테 이익이 되는 건 통지 안 해도 돼요. 사전 통지. 불이익 처분할 때. 그러면 불이익 처분할 때 사전 통지한다는 거 기억하셨죠? 그러면 B가 행정청한테 허가를 내달라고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행정청이 A한테 뭐라고 했냐면 거부 처분을 해버린 거야. 뭐 거부 처분을 이때 하기 전에 A한테 여기처럼 사전 통지를 하냐 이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에 달려있냐면 거부 처분이 불이익 처분인가 아닌가에 달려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질문. 거부 처분이 불이익 처분이라면 이거는 사전 통지를 해야 되고요. 이거 아니라면 할 필요 없겠죠. 그런데 우리 판례는 거부 처분은 불이익 처분이 아니래요. 왜 아니냐면 보세요. 만약에 이게 허가라면요. 허가를 거부당하면 이 사람은 허가를 받기 전에도, 이게 건축이라고 합시다. 허가를 받기 전에도 집 못 짓고요. 거부처분 전에도, 그러나 거부처분 후에도 집을 못 짓죠. 그죠? 거부처분 전이나 후나 집 못 짓는 거 똑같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거부처분은 전과 후가 달라졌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못 짓는 거 똑같아요. 따라서 거부처분은 무슨 처분 아니다? 불이익처분 아니다. 그래서 사전 통지할 필요가 없다는 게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그럼 정리해 볼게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신청에 대한 거부 처분은 당사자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이므로 사전 통지 대상이 된다. OX, X. 됐죠? 잘못됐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인허가 취소할 때는 당사자 신청 필요 없다. 그냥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거는 청문이 아니고 공청의 사유다. 그리고 공개할 수 있다. 됐죠? 그리고 반영해야 된다.
그리고 거부처분은 사전통지 대상이 아니다. 불이처분 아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5개가 지금 잘못됐고 2개가 맞고 이렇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행정절차법에 대한 문제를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이제 조금 이렇게 보완하시고요. 하시고 오늘 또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냅시다, 우리. 며칠만 버티면은 여러분들 이제 해방되는 거니까 좀만 힘 버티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